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오늘은 1000만 관객을 돌파한 한국 영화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인구 1인당 연평균 영화 관람 횟수가 무려 4.37회라고 합니다. 영화의 메카라 불리는 미국을 제치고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치로 집계됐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영화들이 국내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확인해 보시죠. 그에 앞서 이 영상은 2023년 5월까지의 스코어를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11번째 영화는 김용화 감독님의 신과 함께 인과 연입니다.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은 저승 3차 사회 이승에서의 과거가 밝혀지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은 2018년 8월 1일 개봉했습니다. 광해, 왕이 된 남자의 뒤를 이어 1227만 8,010명의 관객을 동원해 천만 영화 순위 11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2번째 영화는 장훈 감독님의 택시운전사입니다. 택시운전사인 주인공 만섭은 외국 손님을 태우고 광주에 갔다 통금 전에 돌아오면 거금 10만 원을 준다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그의 만섭이 독일 기자 피터를 태우고 광주에 들어서게 되며 민주화 운동이 한창인 상황에 빠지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38회 청룡영화상 최우수 작품상 수상, 제54회 대종상 영화제 최우수 작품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영화 택시운전사는 2017년 8월 2일 개봉작입니다. 신과 함께 인과 연의 뒤를 이어 1218만 9,706명의 관객을 동원해 천만 영화 순위 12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3번째 영화는 강제규 감독님의 태극기 휘날리며입니다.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는 1950년 6월의 한국전쟁 발발을 배경으로 형제의 비극적인 운명을 다룹니다. 진태와 진석 형제는 평온한 일상에서 갑작스레 전쟁터로 내몰리게 됩니다. 훈련받을 기회조차 없이 국군 최후의 보루인 낙동강 방어선으로 실전 투입되는 상황에서 형인 진태는 자신이 훈장을 받으면 동생 진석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진태는 포화 속으로 자신을 내던지고 진석은 점점 훈장에 집착하는 형을 보며 괴로워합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50회 아시아 태평양 영화제 최우수 작품상 감독상 수상, 제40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작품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2004년 2월 5일에 개봉한 태극기 휘날리며는 1174만 6,135명의 관객을 동원해 국내에서 두 번째로 천만 영화에 입성했으며 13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4번째 영화는 연상호 감독님의 부산행입니다. 정체불명의 바이러스가 전국으로 확산되고 대한민국 긴급재난경보령이 선포된 가운데 부산만이 유일하게 안전한 도시입니다. 부산은 KTX 열차에 몸을 실은 사람들이 부산까지 살아가기 위해 치열한 사투를 벌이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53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신인감독상 수상, 제36회 한국영화평론가협회상 영평 10선 수상 등이 있습니다. 영화 부산행은 2016년 7월 20일에 개봉했습니다. 1156만 7,815명의 관객을 동원해 천만 영화 순위 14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5번째 영화는 양우석 감독님의 변호인입니다. 영화 변호인은 1980년대 초 부산을 배경으로 합니다. 백 없고 돈 없고 가방끈도 짧은 세무 변호사 송우석이 부동령 사건의 억울한 주동자가 된 국밥집 아들 진우를 변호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51회 대종상 영화제 신인감독상 시나리오상 수상, 제50회 백상예술대상 영화작품상 신인감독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2013년 12월 18일에 개봉한 변호인은 1137만 5,399명의 관객을 동원해 천만 영화 순위 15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6번째 영화는 윤제균 감독님의 해운대입니다. 영화 해운대는 부산 해운대 앞바다에 사상 초유의 초대형 쓰나미가 덮치면서 벌어지는 사람들의 사투를 그리고 있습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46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대상 수상, 제46회 대종상 영화제 기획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영화 해운대는 2009년 7월 22일에 개봉했으며 1132만 5,117명의 관객을 동원해 천만 영화 순위 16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7번째 영화는 강우석 감독님의 실미도입니다. 영화 실미도는 1968년 창설된 실미도 684 부대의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작품입니다. 684 부대는 주인공 강인찬을 포함한 31명의 훈련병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석궁에 침투하여 김일성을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극한의 훈련을 수행하게 됩니다. 실미도는 국내 최초로 1000만 관객을 달성한 작품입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25회 청룡영화상 감독상 수상, 제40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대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영화 실미도는 2003년 12월 24일 개봉작입니다. 해운대의 뒤를 이어 1108만 1000명의 관객을 동원해 천만 영화 순위 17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18번째 영화는 봉준호 감독님의 괴물입니다. 영화 괴물은 한강 둔치에 괴생물체가 나타나면서 시작합니다. 괴생물체는 한강 매점을 운영하는 강두의 딸 현서를 낚아채 유유히 한강으로 사라집니다. 현서를 되찾기 위해 강두의 일가족은 한강으로 잠입하게 됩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43회 백상예술대상 영화 작품상 수상, 제44회 대종상 영화제 감독상 수상, 제27회 청룡영화상 최우수 작품상, 한국영화 최다 관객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영화 괴물은 2006년 7월 27일 개봉작입니다. 1,091만 7,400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19번째 영화는 이준익 감독님의 왕의 남자입니다. 왕의 남자는 광대의 비운과 시대의 비극성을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국내외 주요 영화제 수상 정보로는 제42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대상 수상, 제43회 대종상 영화제 감독상, 최우수 작품상 수상 등이 있습니다. 2005년 12월 29일에 개봉한 왕의 남자는 1,051만 4,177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20번째 영화로 봉준호 감독님의 기생충 소개합니다. 살길이 막막하지만 사이는 좋은 기태기 가족의 장남 기우가 명문대생 친구로부터 고액 과외 자리를 소개받으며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제72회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 제92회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국제장편영화상 수상에 대해 익히 아실 겁니다. 그 외에도 영국, 일본, 호주 등 전 세계의 다양한 영화제에서 작품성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2019년 5월 30일 개봉작이며 1,031만 3,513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최근 범죄도시 3가 1,000만 관객을 돌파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1,000만 관객을 동원하는 영화들이 해마다 한 작품씩 꾸준하게 등장하는 이유는 영화라는 콘텐츠가 우리의 삶과 밀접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